안녕하세요.
저희는
KWB팀의 한도윤,
이태훈,
김건희,
박영식입니다.
저희 다리건설 프로젝트의 조건은 아이스크림바를 이용해서 길이 60cm 이상의 다리 모형을 제작하고 아름답고 튼튼한 대한민국의 랜드마크 다리를 건설한 것입니다.
저희 팀 이름은 KWB로 한국을 대표하는 와이즈만 학생들이 만든 다리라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팀원들이 각자 맡은 역할을 소개하겠습니다.
팀원의 의견 수집과 튼튼한 다리 설계를 맡은 한도윤입니다.
팀원의 의견 수집과 과학상자 기계상식을 맡은 이태훈입니다.
다양한 자료 수집, 조사, 기록, 제작을 맡은 김건희입니다.
기초실험 수행과 조사 기록을 맡은 박영식입니다. 다리의 튼튼한 구조를 알기 위해 첫 번째 기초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기초실험의 조건은 아이스크림바 16개를 이용해 높이 10cm 이상의 튼튼한 구조물을 만들기입니다. 실험 결과는 30kg 이상 버티고 그걸 토대로 대칭, 가세 모형과 재료 접착이 잘 되면은 튼튼한 다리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다리의 종류와 특징을 소개하겠습니다. 현교는 다리 중 가장 간단하고 통나무 다리와 비슷합니다. 아치교는 역사적으로 오래된 다리 구조고 곡선의 형태로 아름답고 튼튼하기도 합니다. 트러스교는 안전한 삼각형 구조로 쉽게 비틀리지 않습니다. 사장교는 특정 위치에 탑을 세워 그 꼭대기에서 다리의 각 위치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다리를 지탱하는 구조입니다.
어느 형태의 다리가 가장 튼튼한지 알기 위해 종이를 이용해 여러 다리 형태를 제작하고 각각의 다리가 얼마나 견디는지 실험해보았습니다. 실험 결과 트러스교와 사장교가 무게를 가장 많이 버텼고 이를 통해 트러스교와 사장교가 가장 복합적으로 된 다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팀 다리의 이름은 코리아 와이즈만 무빙 브릿지입니다. 실험 결과 트러스교와 사장교로 다리를 만들면 가장 튼튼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무빙워크를 이용해 다리에서 걸어가지 않고 경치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무빙워크 다리입니다.
다리의 틀은 아이스바를 이용하여 가새 구조를 이용하여 트러스교처럼 만들었고, 사장교의 케이블처럼 다리의 무게를 지탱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리 안쪽에는 무빙워크처럼 움직이기 위해 과학상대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움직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다리의 가로는 15cm, 세로는 72cm, 높이는 60cm로 트러스교 내부는 무빙 장치가 있고 사장교로 다리를 지탱합니다.
그러면 무빙워크처럼 다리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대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원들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다른 아이디어로 해서 좋았고 여러 명이서 만들기는 그나마 쉬웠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다리를 만들어서 좋았고 다리에 관한 많은 지식들을 얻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리의 아이디어가 기발해서 좋았고 다리의 종류와 구조를 배워 좋았습니다.
처음에는 무빙워크 다리를 만드는 것이 어려워서 실패할 것 같았는데 다음 실험이 성공해서 기뻤습니다. 이만으로 우리 발표를
이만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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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